월차 냈는데 하루 종일 잠만 잤다고? 진짜 바쁘신가 보다. 옛날에 러빗 하면서 막 히히당당 오랜만에 놀았는데 취업하니까 게임도 못하죠. 근데 러빗은 할만합니다. 4분만 해도 되니까. 한 곡만 해도 되니까. 아니 이건 4분만 투자하면 되니까 지쳐도 아 잠깐만, 아 너무 피곤해, 잠을 잘까, 아 근데 너무 스트레스야, 아 이걸 풀어야겠어, 딱 한 곡만 하세요. Married married merry merry merry. 자, 자. 하고요, 러빗을. 그 정도의 열정이면은 일하고 와서 30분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빨리 눌러야 돼, 이 노래. 아, 저거 너무 공감된다. 여러분들, 저도 저렇게 일하고 녹초인 상태인데도 억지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거예요. 아, 이 노래 너무 중독성 강해. 이 노래 진짜 중독성 너무 강해요. 여러분들 이 노래 한번 들으면은 내일 매일 생각납니다. 람빠밤빠밤빰 람빠밤. 틀리게. 오케이, 괜찮아. 아, 스페이스를 왜 이렇게 빨리 눌러야 되지? 이제 좀 맞네요. 람빠밤빠밤빰빰 람빠밤빠밤빰.
람빠밤빠밤빰빰 빰빠밤빠밤빰. 근데 애니는 거의 많이 안 봤던 것 같은데. 그냥 만화를 많이 봤던 것 같은데, 만화. 원나블도 다 만화잖아요. 와, 옛날 노래. 아, 스펙 이상하다니까? 아, 나이스. 아, 나도 틀렸어. 아! 틀릴 뻔했네. <laughs> 아니, 스페이스를 미리 눌러야 맞아요. 옛날에 안 이랬는데. <laughs> 아, 멍 때렸어. 아, 멍 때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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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.
손깍지 끼고 새벽을 건너온 매일 아침이 너의
그러니까 밤이라서 그런데 이걸 어떻게 영어로 해야 되지? <laughs> 여러분들, 제 영어에 한계가 왔습니다. 본인이 생각하기에 제가 지금 콤보를 자꾸 미스하는 게 피곤해서 그런 것 같다고 하는데 yes. <laughs> 아니, 영어를 못하겠어. 아니, 이게 대한민국 영어에 이게 폐해야. 독해랑 뜻풀이 되거든? 말을 못해. 회화가 안 돼. 느린 거네?
아, 나도 한 번쯤은 팸원들 업고 싶은데. 되게 애매해졌네, 내가 이제. 아, 왜 틀렸니? 한 명만 날리면 quadra kill, 아니, quadra kill이다. 과연. 오! 바로바로 노래를 어떤 노래인지 알려주고 싶은데 다 제목이 한글이라서 물어봤나봐. 어떻게 찾냐고? 유튜브로? 아, 가수는 다 영어였잖아. Singer X1 and singer On and Off ONF. K-pop singer On and Off ONF. Song name Beautiful. <laughs> 에이티즈 singer. 저 뭐야? Horizon? 가까이. 자. 언제 리트모 라티노를 들어왔냐고? 어떤 노래를 좋아했냐고? 아, 리트모에서 어떤 노래 좋아했냐고? 글쎄? 그거, Pretty Fly.
콩닥콩닥거리는지 움찔움찔하지. 걸음 두 걸음 멀었다 가까워지면 갑자기 분위기 핑크색 기분이 오르지. 마음이 궁금해. 또 덩달아 춤추는 중 기분이 환하네요. 마음이 쿵쿵대요. 마음이 쿵쿵 마음 이 느낌을 영원히 쿵쿵대요.
프리티플라이 노래 듣고 싶다 갑자기. 뱀전을 왜 해 이 실력으로. loveRitmo loveRitmo uno dos tres cuatro cinco cinco tres 하, 하, 시야카오. 다른 건 다 그냥 8, 9 떠도 돼. 8스팸만 어음 뛰면 돼. 너무 좋아. 아! 8스팸! 대단하신 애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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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눈싸움해! 와! 눈싸움이 상당히 역동적이네요. 나는 저분들이 지금 한국말을 잘 못 알아듣지만 나는 왜 loveRitmo가 망한지 알아. 아이템 그 옷 매무새가 쓰잘데기 없었어 되게.
내 모습이 참 맘에 들었는데 나도 몰랐던 날 찍어서 달려봐봐.
자자!
조금 이른 사랑은 저 별들처럼 나를 비추고 눈을 펴 마냥 좋았던 Do you remember? 사실 그때 나의 세상은 더 하나밖에 없어서 안녕. 한동안 감기보다 조금 이른 사랑이 저 별들처럼 나를 비추고 마냥 좋았던 Do you remember?
같이 쿨치고
둘만의 하늘빛
짜놓은 것 같이.
커다고 오직 둘만의 축제 계절이 되돌아와 견디 네가 있어서 맘에 처음이라서.
저. 이거 하고 다음 판 막판 해야겠다. 나 다음 판 막판 할래요. 설거지 해야 돼요. 설거지 해야 해요. 우리 팸으로 들여보내! 에이, 한 달 만나면 찾아올 것 같다. 에이, 아까워라. 에이! Me too, me too! Me too! Bye, 여러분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See you next time.